경건의 삶이 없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실은 불가능한 일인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심지어는 많은 사역자들이 말씀과 기도의 경건의 신앙 없이도 신앙생활을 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 없이도 설교할 수 있는 것이죠. 없이도 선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없이도 신앙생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읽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원래는 성립될 수 없는 문장이 돼야 됩니다. 기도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문장은 성립이 될 수 없는 문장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전능하지 않은 하나님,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사랑하시지 않는 하나님, 말이 안 되잖아요. 언어로는 표현하지만 실은 성립이 안 되는 내용이잖아요. 실은 그리스도인이 말씀과 기도의 경건의 삶이 없는 그리스도인은 성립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냥 말씀과 기도가 없이는 믿음이 유지되기는커녕 믿음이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과 기도의 삶이 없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인생의 부르심을 성취할 수 있는 능력이 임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과 기도의 신앙, 경건의 삶은 우리의 삶의 필수 불가결한 요소가 됩니다. 우리가 정말 믿음을 가진 자라면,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는 사실을 내가 믿는 자라면 말씀과 기도의 삶은 진짜 하나님이 도우시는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가장 능률적인 삶이 경건의 삶인 줄 믿습니다.